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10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바이블 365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3월 10일 제69구 새 생명의 길 행위로 구원받지 못함 로마서 9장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로마서 9장 11절 말씀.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罗马书9章11节，双子还没有生下来，善恶还没有做出来，只因要显明神拣选人的旨意，不在乎人的行为，乃在乎造人的主。 자, 오늘의 중국어 성경 말씀을 제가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罗马书9章11节. 자, 로마수 하면 로마서를 말하죠. 로마 하면 로마 도시 이름, 로마. 罗马书9章11节, 로마서 9장 11절 말씀. 双子还没有生下来，双子 여기서 双子라 말은 쌍둥이 혹은 두 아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双子,双胞胎, 双胞胎는 뭐 쌍둥이를 말하죠. 한국어 성경은 그 자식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자식들이란 바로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 태어난 에서와 야곱을 가리킵니다. 자, 双子还没有生下来，还没有，还没有라 말은 뭐 아직까지 뭐뭐 하지 않다 이러면 还没有吃饭, 아직 밥 안 먹었어 이런 뜻이죠. 还没有回来, 아직 안 돌아왔어. 生下来 하면 태어나다잖아요. 还没有生下来, 아직 태어나지 않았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善恶还没有做出来，善恶 하면은 선악이죠. 선과 악. 还没有 아직까지 뭐뭐 하지 않았다. 뭘 하지 않았어요? 做出来 뭐 행하지 않았다. 무엇을 드러내지 않았다 이 말이죠. 还没有做出来 아직까지 행하지 않았다 이런 뜻이죠.
善恶还没有做出来. 그가 선이든 악이든 그런 것을 아직까지 행하지 않았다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只因要显明神拣选人的旨意。只因 하면 단지 뭐뭐로 인하여, 오직 뭐뭐 때문에 이런 뜻인데 뒤에 보겠습니다. 显明이란 말은 밝히 드러내다 라는 뜻입니다. 显明神拣选人的旨意, 무엇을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신 뜻, 그것을 드러내고자 함인데, 자, 한국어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절의 끝부분에 서게 하려 하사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좀 어렵죠, 말이. 자, 중국어 성경이 아주 쉽게 이해가 되는데, 拣选이란 말은 선택하다라는 뜻이죠. 택하다, 선택하다. 旨意, 旨意 하면 뜻이죠, 뜻. 그래서 하나님의 뜻 그러면 神的旨意. 그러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선택하신 뜻 그러면 神拣选人的旨意 그런 말이죠. 자, 只因要显明神拣选人的旨意. 이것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사람을 택하신, 선택하신 그 뜻이 무엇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고자 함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뒷부분과 함께 연결해서 해석하면 이해가 좀 더 쉽게 되겠습니다. 자, 不在乎人的行为，乃在乎造人的主. 不在乎人的行为. 자, 不在乎란 말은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 뭐 개의치 않다, 염두에 두지 않다 이런 뜻이죠. 人的行为, 사람의 행위죠. 사람의 행위에 염두에 두지 않는다는 뜻이죠. 乃在乎,乃在乎. 그러니까 不在乎,乃在乎. 不在乎 A, 乃在乎 B. A가 아니라 B에 염두에 둔다는 뜻이죠. 그래서 乃在乎 하면 염두에 두다, 앞에서 말한 不在乎와 함께 이렇게 구문으로 쓰입니다. 자, 召란 말은 부르다라는 뜻이죠. 召人的主, 사람을 부르신 그 주인. 예. 우리말 성경에는 부르신 이 이렇게 했죠. 자, 그러면 오늘의 말씀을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罗马书9장 11节, 로마서 9장 11절 말씀. 双子还没有生下来, 두 아들이 아직 태어나지도 아니하고 善恶还没有做出来, 무슨 선이나 악을 아직까지 행하지 아니한 때에 只因要显明神拣选人的旨意, 오직 사람을 택하시는, 선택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 무엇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고자 하는 까닭이다. 이런 뜻이죠. 不在乎人的行为 그러면 사람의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乃在乎召人的主 오직 사람을 부르시는 주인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고자 하는 까닭이다 이 말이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구원이 인간의 어떠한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달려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일례의 좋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과 구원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기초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유대인으로서 자신의 골육 친척의 구원을 생각하며 아주 간절한 마음으로 이 점을 로마서 9장에서 기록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에게서 난 자들이라고 해서 다 이스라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아브라함의 씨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삭은 바로 아브라함의 아들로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들입니다. 그 약속의 씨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달리 말해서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 태어난 에서와 야곱의 예를 듭니다. 그러니까 에서와 야곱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아니한 그때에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택하신 하나님의 뜻이 결코 그 사람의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그를 부르신 주인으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고자 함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또한 우리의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어떠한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제의 영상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오늘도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그리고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9장 11절 말씀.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리요. 罗马书9章11节，双子还没有生下来，善恶还没有做出来，只因要显明神拣选人的旨意，不在乎人的行为，乃在乎造人的主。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